Five, six, seven, go! One.
젊었을 때는 전혀 생각을 못 했었어요. 이거는 어느 특정한 부류의 사람들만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나이가 들면서 이제 좀 용기가 나서 춘향에서부터 <clears throat> 유한 마담에서부터 <laughs> 딸 역할 뭐 별의별 걸 다 해봤어요. 제가 직접 몸, 몸소 체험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즐겁게 삶이 즐거워졌어요.
중학교 때부터 성우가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케이비에스의 성우 시험도 한번 봤었는데 떨어졌었거든요. 근데 그거 다 잊어먹고 이제 생활을 하다가 퇴직하고 여기 복지관이 있는데 들어와 보니까 연극반이 있더라고요.
이수일과 이수일이 경성으로 떠나는 날.
기차를 타고 어디로 가?
경성.
경성 떠나는 날.
수,
그래 그래.
순애.
수일씨! 수일씨!
너무 꽉 잡지 마, 바지 찢어진다.
순애.
작년에 장, 그 시니어 뮤지컬이었기 때문에 시니컬이라고 그래가지고 대단히 재밌었어요. 그래가지고 평소에 제가 노래를 좋아하는데 그 독창도 거기 이제 하나 주어졌고 또 저 제가 장기 자랑도 잘하거든요. 그 저 성대모사도 하고 그랬는데 그 성대모사도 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져 가지고 작년에 옹고집전에서 상당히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됐었어요. 성대모사 하나 해드릴까요? 예, 장닭 소리 한번 내드릴게요. 진짜 같죠?
순애 씨가 나에게 온다면 저 대동강물이 다 마르도록 사랑하겠어.
지금 대부분이 지금 여자분들이기 때문에 어, 지난번에서도 그랬지만은 옹고집의 그 남자분 역할을 여자분이 했어요. 이십 명 중에 저 작년에는 남자가 나 하나였었기 때문에 예, 이번에 에, 그분이 새로 들어오셔가지고 조금 덜 외로워졌습니다. <laughs> 그럼요.
그전에는 외로우셨어요?
아, 제가 일흔두 살이에요. 일흔두 살인데 지금 막내처럼 돼 있었는데 요번에 저보다 다섯 살 어린 사람이 들어왔어요. 예. 그리고 또 한 사람, 나보다 어린 사람이 두 명 들어와서 너무 좋아요. 내가 처음 들어온 데다가 나이도 제일 어리다 그러니까 나 일흔두 살이 어리단 소리 들어 웃기는데 <laughs> 그러니까 뭐 괜히 심부름도 해야 될 것 같고 뭐 좀, 음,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오늘 아까 뭐 예를 들면 인셈을 나눠주는데 꼼짝도 안 하고 있었어요. <laughs> 작년 같으면 벌써 일어났겠죠. 네.
그렇게 좋더냐.
좋죠.
네. 네. 어, 이게 우리가 보통 뭐 치매 걱정을 제일 많이 하잖아요. 그 대본을 안 외울 수가 없어요. 나 혼자서 할 것 같으면 나 혼자 망신이지만 대상이 있잖아요. 대상이 내가 대사를 못 쳐준다? 그런 망신이 어딨어요. 그래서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를 살잖아요. 그러니까 삶에 좀 더 어, 내가 좀 재미있는 삶을 살고 싶다는 동기유발이 충분히 된다고 봐요.
아프지 않으면 이게 너무 재밌고 그리고 활력소가 되잖아요, 삶에. 또, 또 새로운 일을 하면서 이해가 되고, 그래서 아, 이런 일도 있고 이런 삶도 있구나. 그러니까 좋고, 그리고 제가 노래하는 걸 좋아해요. 근데 요번에 이제 작년서부터 뮤지컬을 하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이거를 제가 하고 싶어 하죠, 지금.
처음에는 이제 굉장히 이, 이 단, 생활이 단조로워 가지고 가입을 했는데 과연 내가 그 평소에 가지고 있던 끼가 잘 발휘될 수 있을까라고 궁금했었거든요. 해보니까 굉장히 좋았어요. 작년에는 이제 그 막, 막내 역할을 했어요. 거기에서 누나한테 막 얻어맞으면서 이제 막 자라는 장면, 반항하는 장면이 나왔는데 그 중에 이제 그 누나야 송을 제가 부르게 됐었어요. 누나야 누나야 때리지 마.
근데 생활 자체가 상황 상황 따라서 연극 같은 그럴 때가 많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남한테 영향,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도록 진솔한 삶을 살고 싶은 그런 경향이 좀 생겼어요. 좋은 변화죠. 아, 이게 내가 지금 요 상황이 연극이었다면은 내가 행동을 했을 때 남한테 선한 영향을 줄 수 있을까, 감동을 줄 수 있을까, 그런 거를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게 조금 연극한 이후로 변한 거예요.
그리하여 순애는 사랑을 버리고 돈을 택하게 되었으니 아, 그 소식을 들은 수일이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서방이 돌아왔는데 코빼기도 안 보이고 뭐하다 돌아왔냐? 이수희인가 뭔가 그 자식 만나고 들어왔냐?
그리하여 순애는 사랑을 버리고 병석에 누워있고 집안은 가난하다 보니 어머니는 순애에게 돈을 찔깡으로
지금 저희 연극반에 팔십팔 자 다신 분이 여러 분 계시거든요. 워너비예요. 내가 어, 십 년 후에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 어, 정말 존경스러워요.
옷을 다 좀 벗어버리는 그런 역할이 있었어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하, 한참 고민을 했죠. 이걸 진짜 이걸 다 벗어야지 리얼하게 연극이 진행되는데 이걸 다 벗어야 되나? 어떡하나 하다가 제가 그래, 연극의 매끄러운 진행을 위해서는 내가 벗는 걸 불사하자. 불행인지 다행인지 코로나 때문에 무산됐어요. 그래서 아쉬움이 남아있어요. 그게 팔, 구 년 됐는데 그동안 제 연기가 그만큼 늘고 용기도 생겼다는 얘기죠.
선생님이 뭐 하실 거예요?
그거를 좀 알아보려고 이 대본을 가져왔어요.
누나가 자꾸 때리니까 쌍코피 터지잖아. 네. 좋으셨나요? 네.